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응? <laughs>
음, 상쾌해.
그치? 아, 맞다. 과자. 과자. 내가 요즘 운동을 해가지고 요즘 다시 개졸맛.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연근만 튀긴 거. 게살이 아니죠? 개맛있죠? 아니 원래 여기까지 가득 차 있었는데 이거 가득 찬 게 오백 칼로리? 근데 이게 양이 진짜 많아서 한, 한 주먹 먹어도 배불러. 근데 앞머리 잘못 자른 거 진짜 너무 티나지? 너무 꼴보기 싫지 않아? 옆머리까지 다 잘라서 얼굴이 더 동그래졌어. 티 완전 나는데? 여자 아니면 모른다고? 그래? 다 알지 않나? 요즘은 다 눈치가 빨라서. 키가 냉장고만 하진 않겠지. 누가 들으면 진짜 나 거인인 줄 알아. 아, 냉장고 아니야. 이거 안 커요. 이거 뭐. 포토 하시는 분이 연세가 좀 있으시단 말이야. 말숙님, 말숙님 왜 커신이라 그러는 거예요? 커서 커신이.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귀, 그러니까 귀신, 팔척 귀신인데요. 귀를 이렇게 하면은 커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리고 애교 하나 배워왔어.
애교 배웠구나. 혼자만 알고 있자.
<clears throat> 그, 나 애교 배워왔는데 그 이름이 뭐더라? 오또케, 오또케, 오또케 송. 네가 너무 좋아. 오또케, 오또케. 네가 너무 멋져. 오또케, 오또케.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laughs>
뒤질라고 애새키가.
괜찮지 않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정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솔직히 너네 아빠 미소 하고 있지?